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브이로그 어, 이렇게 찍느라고 카메라 앞에 잠깐 섰는데, 오늘 얘기할 거는 턱, 턱에 관련돼서 좀 말을 하려고 그래요. 이 턱에 살이 많다거나 턱이 여기 볼살이 너무 내려와 있거나 뭐 턱살이 너무 많거나 여기가 너무 미우면 이 V라인이 아니면은 되게 안 이쁘거든요. 어, 머리 헤어스타일을 해도 안 이쁘고 옷을 입어도 여기가 두둑하면 나이가 들어 보이니까 안 이쁘거든요. 턱에, 턱에 살이든 턱이 크든 사각이든 턱에 가장 문제가 되는 이유는 제가 모든 사람들이 다 와서 체크하면은 가장 강력한 이유가 하체예요. 하체 중에서도 종아리나 발목, 무릎 이 세 가지를 보면은 너무 심각한 거죠. 그 무릎이, 무릎의 형태를 보면은 이 무릎은 이렇게 봤을 때 내 손 안에 이렇게 딱 가운데 들어와야 돼요. 이게 계란 뭐 모양을 해야 하고. 근데 형태가 없다거나 똑바로 섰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기울어졌거나 밑으로 내려와 있거나 이렇게 무릎이 예, 밖으로 나와 있거나 어떤 동그란 형태가 아니면은 허리가 가운데 허리가 망가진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종아리의 각도가 왼쪽 오른쪽 굵기가 달리고 가운데가 알처럼 이렇게 폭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하체 허벅지도 마찬가지고 허벅지 모양도 너무 굵거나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왔거나 이런 경우에는 하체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 얼굴에 하관에 문제가 와요. 골반이 특히 많이 망가지는 분이에요. 왜냐면 하체가 망가지는 거는 골반의 문제거든요. 특히 골반 중에서 앞에 치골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앞에 치골은 양쪽 사타구니의 이 가운데 축에 있기 때문에 걔가 앉았을 때 안으로 도르, 도르래처럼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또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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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가요. 돌아가기 때문에 이, 이 치골이라는 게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은 어디가 망가지느냐? 발목이 망가져요. 그래서 내가 팔자걸음을 걷는다. 걷는데 자꾸 한쪽으로 기울어진다. 걷는데 자꾸 자꾸 한쪽 발을 삔다. 이건 다 치골의 문제예요. 치골이 무너지다 보면은 엉덩이가, 엉덩이가 많이 밖으로 돌출되면서 엉덩이가 많이 처져 있어요. 엉덩이가 처져 있다 보면은 이 턱에 있는 이 살들이 다 밑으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많아. 살들이 너무 많아. 어, 여기 얼굴이 처져 있어. 그러면 엉덩이가 이렇게 골반이 틀어지면서 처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면은 허벅지도 상체보다 커요. 상체보다 하체 쪽이 많이 큰 사람들은 이 얼굴에 이쪽 라인이 두툼하거나 길어지거나 사각이 되거나 턱관절에 문제가 오거나 어떠한 문제도 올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분, 이분 골반의 중심에 있는 뼈를 관장하기 때문에 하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위가 이 입이에요. 입이 청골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많이 앉다 보면은 이 꼬리뼈라든가 이 다리뼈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불편하다 보니까 다리를 자꾸 꼬게 되고 양반, 안, 의자에 앉았는데도 양반다리를 해요. 양반다리를 하면은 이 다리뼈가 바깥쪽으로 확 돌아가면서 발목이 이렇게 돌아가면은 치골이 무너지면서 이 두개골이 무너져요. 그래서 꼭 앉아있는 패턴이 되게 힘들어요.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 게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좀 앉아있을 때 좀 잘 앉아있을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가져와야 되거든요. 잠깐만. <laughs> 방에서 하나 가져왔는데 저희가 이제 가끔 써려고 용도로 갖다 놓은 건데, 요거 이제 벽이에요. 벽에가 요런 동그란 벽에가 없으셔도 돼요. 그냥 뭐 이런 방석이라도 이렇게 방석도 상관없어요. 이거 방석이에요. 이렇게 방석이나 수건, 이 수건이라도 괜찮아요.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음. 이렇게 앉으면 다리가 이렇게 벌어져요. 벌어지죠. 다리가 벌어지면서 이렇게, 예, 체형이 틀어지는데, 예, 요거, 음, 요 벽에를, 음, 음, 벽에를 이렇게 양 사이드, 음, 예, 보이시죠? 음. 요, 요 의자에다가 이렇게, 어, 양 사이드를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 그죠? 여기에 엉덩이를 걸치고 앉는 거예요. 여기 앉고, 음, 여기를 요렇게, 이렇게 앉으면은 어디다 갖다 대느냐? 여기 이렇게 다리뼈 있죠? 여기 다리뼈, 여기 다리뼈에다가 요렇게, 음, 갖다 대고, 음, 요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다 갖다 대는 거죠. 그러면은 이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요, 요 벽에가 이렇게 잡아줘요. 어. 그리고 앉아있을 때 척추가 쫙 펴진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앉아보세요. 의자에다가 요런, 어, 요런 벽에나 수건을 똘똘똘똘 말아서 해도 돼요. 이렇게 다리 있는 쪽에 엉덩이 사이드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고, 얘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를, 이렇게 벌어지는 거를 얘를 다물어주기 때문에 엉덩이 치골이 돌아가지 않아요. 또 하나는 우리가 누워있으면은, 어, 누워있게 되면 또 자꾸, 어, 틀게 되는데, 누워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누워있을 때 한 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따라와 보세요. 어, 저희 방인데 여기 이제 제가 누워볼게요. 이제 방, 바닥에다가 이렇게, 어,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양 사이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음. 이렇게 사이드로 이렇게 대고 여기에 눕는 거예요. 엉덩이가 요만해요. 엉덩이에다 대려고 그래요. 어, 엉덩이에다가, 엉덩이에 대기 해서 이제 눕게요.
음, 이렇게 여기다가 갖다 대고, 음, 또 하나 여기다가 이렇게 벽에 하나 갖다 대고, 어, 이것도 다리가 벌어지지 않게, 여기 달아 벌어지지 않게 여기 사이드 이렇게 갖다 대보시면 돼요. 그냥 안에다 푹 넣지 마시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라인, 음, 여기 라인에다 살짝 갖다 대시면 돼요. 이렇게. 이것도 수건으로 마셔도 돼요. 꼭 이런 벽이 아니라도 수건을 말아서 이렇게 똘똘똘똘 말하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벌어지거나 얘가 이렇게 몸을 트는 행위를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내가 바른 자세로 있어야겠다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은 허리가 쫙 펴지면서 훨씬 편해요. 누워있는 게 바른 자세로 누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잠, 근데 얘를 빼는 순간 보세요. 여기 제가 이렇게 누워있는데 그러면, 음, 제 다리서부터 딱, 어, 바른 자세로 누워있어요. 이렇게요. 제가 지금 셀프 찍는 거라 모습이 좀 이상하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얘를 빼는 순간, 빼는 순간, 어, 다리 모양이 바뀌었죠? 확 자빠지죠? 어, 오늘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다리가 자빠지네. 요 정도 되는데 얘를 끼면은, 음, 끼면은 달라져요. 모양이요. 하나 끼고 하나 끼고. 어, 엄청 편해요, 허리가. 어, 그러면서 다리 모양이 요렇게. 그래서, 어, 가장 많은 질문 중에, 예, 저한테 찾아오는, 어, 치료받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떻게 유지하나요 하고 또, 어, 바른 자세가 어떤 건가요? 어떻게 앉아야 되나요? 어떤 게 바른 자세가 가장 많은데 우리가 앉아있는 동안 바른 자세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도구를 좀 사용해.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걸 안 하고 일을 하거나 책을 보거나 마우스 작동을 못해요. 그래서 꼭 요렇게 지금 한 것처럼 벽이나, 아, 뭐 벽에나 아니면 수건을 돌돌돌 말아서 양 사이드에 딱 갖다 대면은, 어, 내가 똑바로 앉을 수 있어요. 트는 행위를 덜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의 골반이 중심축이기 때문에 얘가 무너지는 순간 다 팔다리고 척추가 다 꼬여요. 그러니까 꼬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이 그냥 돈 안 들이고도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게 무턱이 된다거나 턱의 문제는 다 하체 문제이기 때문에 턱이 처졌어요. 턱, 음, 여기 턱이 여기가 안 맞아요. 음, 여기 볼살이 늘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하체 문제이기 때문에 예, 얼굴이 다 늘어지고 처진 거는 하체 문제예요. 그래서 하체를 보고 하체가 너무 커, 무릎이 너무 이상해, 음, 종아리가 너무 알이 굵어, 무릎뼈가 그래서 발 크기가 달라, 이런 거 다 여기에 문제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에, 얼굴의 하관이 예뻐지려면은 하체가 하체가 틀어지지 말아야 돼. 그러려면은 앉아서 내가 지탱할 수 있는 방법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저절로는 안 되고 무엇인가의 도구를 이용한다면 내가 마우스를 하든, 어, 책을 봐든 뭐든 핸드폰을 작동하든 틀어지는 행위를 좀 막아줄 수 있는, 예방할 수 있는 차원으로, 어, 알려드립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요. 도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